오늘의 주제는 짱구에서 나오는 푸딩은 어떤 맛일까 입니다. 짱구 애니를 보다 보면 짱구가 간식으로 노란색 푸딩을 먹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한번 구해와 봤습니다. 짱구가 먹는 푸딩은 다섯 살 기준이라 항상 크기가 커 보이는데 이에 맞춰서 큰 크기의 푸딩을 구해왔습니다. 위에 있는 갈색 시럽까지 만화 속에 나온 모습과 똑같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어, 근데 이게 뜨기가 진짜 어렵네요. 엄청 말랑거려서 숟가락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억지로 힘주면 모양이 망가질 것 같아요. 그래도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힘들게 뜬 한 숟갈 이제 먹어볼게요. 오, 맛있습니다. 특히 이 시럽이 진짜 맛있네요. 메이플 시럽 같은 맛이 납니다. 물론 푸딩 자체도 맛있습니다. 커스타드 크림 맛이 나네요. 고급 크림빵 안에 있는 크림 같은 거요. 근데 진짜 출렁출렁거리네요. 보이시나요? 짱구가 항상 위태롭게 들고 가는 이유가 있었네요.